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네, 오늘은 신상 라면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같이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한 살코기 동원 참치 라면입니다. 어, 저 딱 보고 어, 이거 페북에서 그때 봤던 거구나 싶었거든요. 이게 진짜 멀리서 보면 멀리서 보면 진짜 이게 탐, 참치 그 통조림 같잖아요. 네, 이게 컵라면입니다. 컵라면. 이 참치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아마 조금 비싸더라고요. 이게 얘랑 어, 할인, 할인? 할인보다 행사에서 네콜 이렇게 두 개를 끼워서 이천이백 원 이렇게 받더라고요. 어, 컵라면이 하나에 이천이백 원 조금 비싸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면서 안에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이거를 아휴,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그냥 칼 쓸게요, 여러분. 저도 이걸 처음 먹어보는데 정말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이거랑 동원 뭐 고추 참치 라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일단 두 개를 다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요 참치 라면, 동원 참치 라면 먹어보고 그 다음에는 어, 고추 참치 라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면은 어, 되게 얇아요. 얇은 얘가 어디에서 나온 거지? 어, 그런 건 잘 못 찾겠는데 일단은 면이 되게 얇고 그리고 일반 라면처럼 스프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라면에 뭐 넣어 먹는 동원 참치 이렇게 해서 팩으로 해서 참치가 들어있네요. 딱 만져보니까 음, 오, 뭐 야채도 조금 만져지고 어, 참치는 갈려있는 형태인 것 같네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조리법을 보면 이 안에 일단 분말 스프를 넣고 그 다음에 어, 이 위에 이렇게 참치 파우치를 넣고 얘를 데워서 나중에 먹기 전에 넣어서 먹는 것 같네요. 일단 한번 그러면 물을 부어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먼저 물을 붓기 전에 어, 참치 이 스프부터 넣어보도록 할게요. 분말 스프. 아, 네, 그리고 손을 또 다쳐가지고 여기에 좀 불편하네요, 먹는 게. 원래 오른손 검지를 다쳤었는데 이번엔 또 뭘 또 하다가 <laughs> 왼손을 또 다쳐버렸네요. 하나가 나으니까 하나가 다치고. 네, 보시면 어, 스프는 그냥 일반 라면 스프 그 정도인 것 같네요. 냄새는 이게 무슨 라면이었더라? 이게 되게 많이 맡아본 분말 스프 냄새인데 왕뚜껑이었나? 어디에서 많이 맡아본? 네, 그런 냄새네요. 일단은 그러면 한번 물을 부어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물을 부어서 왔는데요. 음, 이렇게 참치 파우치를 여기 이렇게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열로 과연 얘가 좀 데워질지 저는 솔직히 그게 좀 의문이거든요. 지금 좀 만져보면 차가워요. 지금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추운 편이 아니, 아니었는데 그냥 적당히 시원한 정도였는데 차갑고 매우 음, 제 생각에는 얘를 원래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좋은데 그렇게 하려면 얘를 또 짜서 그릇에 담고 다시 데워야 되니까 그런 좀 귀찮잖아요. 그리고 편의점에서 먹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아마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대안책으로 이렇게 택한 거지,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서 네, 잘 드시고 싶다면 얘도 전자레인지에 데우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Dongwon 참치 컵라면을 사고 받은 맥콜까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지금 배가 좀 많이 고파요. 제가 요즘 살을 좀 뺀다고 하루에 몇 끼 안 먹고 있거든요. 한 끼만 먹고 있는데 오늘의 한 끼입니다. 이게 Dongwon 참치라면. <laughs> 네, 한번 다 익으면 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제 <clears throat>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파우치는 제가 조금 올려놨는데 이제 차갑진 않고 그냥 미지근한 정도? 근데 제가 사실 얘를 계속 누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체온 때문에 미지근해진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안에를 한번 볼게요. 안에 보시면 어, 면이 아직 조금은 덜 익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 한번 면을 풀어주고 네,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음, 이거 확실합니다. 이거 제가 한때 컵라면을 또 많이 좋아해서 먹어봤었는데 이거 왕뚜껑입니다. 네, 왕뚜껑이 확실하고요. 음, 국물도 딱 그 맛이 나네요. 그러면 여기에 Dongwon 참치, 이 참치 파우치에 있는 내용물을 넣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라면 포장지 그 용기 앞에 보니까 <clears throat> 아, 빅살이 앞에 보니까 참치가 요렇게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근데 약간 기름이 조금 신경 쓰이긴 한데, 네, 그 라면 포장지 용지 앞에 보니까 뭐 밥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 살도 좀 빼야 되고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입니다. 밥과 함께 먹으면 맛있다고는 하는데 아, 어떨지. 네, 참치를 한번 먹어볼게요. 참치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는 그 참치 맛이랑 비슷해요. 똑같은데 그냥 조금 갈려 있어서 씹다 보면 참치 덩어리가 하나씩 씹히는 정도, 그 정도네요. 좀 흘려가지고 닦고, 네. 그러면 얘를 한번 이렇게 섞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이게 지금 어떤 맛일지 되게 좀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 어, 근데 일단, 오, 약간, 네, 여기 야채 같은 거, 네, 완두콩과 당근 뭐 그런 종류가 좀 들어있고, 보기에는 조금 뻑뻑해 보이는데, 근데 제가 사실 라면에 뭐 참치나 뭐 스팸 이런 거 넣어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먹어봤었는데 사실 이 조합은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무조건 맛있는 조합이거든요. 라면에 햄, 뭐 라면에 참치, 라면에 김치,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그래서 이게 그래서 더 기대가 됩니다. 한번 국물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국물이 방금 그냥 국물 먹었을 때보다 약간 기름이 좀 많이 떠 있는 것 같거든요. 먹어볼게요. 아, 아 이거 좋네요. 아, 라면에 참치 네, 딱 넣어 먹는 그 맛입니다. 와, 근데 이거 아, 진짜 맛있네. 네, 한번 면도 기대되는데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아, 또. 아, 여러분, 이거 솔직히 처음에 이천이백 원이면 컵라면 치고 너무 비싼 게 아닌가 싶었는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것 같고요. 와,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냥 라면 한 봉지에 참치 넣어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지 몰라도. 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뭐 솔직히 뭐 살코기 동원 참치 라면이라고 뭐 새로 나와서 뭔가 더 추가된 맛이거나 아니면 뭐 새로운 맛이 있거나 그런 건 진짜 솔직히 아니에요. 아닌데 왕뚜껑에다가 동원 참치 캔을 넣어서 먹는 맛, 그 맛 똑같아요. 똑같은데 어 뭐랄까 약간 이제 참치가 갈려있고 안에 야채도 좀 들어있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더 고급져 보이고 약간 신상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도 들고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사실 그냥 참치 캔을 이렇게 넣어서 먹으려면 기름도 따라야 되고 귀찮은데 이렇게 딱 한 번에 먹을 수 있으니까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 참치 통조림 특유의 그 고소한 맛과 음, 참치 기름의 그 약간 어쩌면 좀 느끼할 수 있는 그 매력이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라면이네요. 요 최근에 먹어본 컵라면 중에는 제일 맛있지 않나. 네. 그러면서, 어, 그 같이 산 고추 참치 라면도 더욱더 기대가 되는. 네. 음. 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음.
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또 맛있게 먹고 안 되겠네요. 이거는 밥을 조금만 한번 말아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면을 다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아왔고요. 아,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고, 햇반, 집에 지금 찬밥이 없어서 햇반을 한 삼십 초 정도만 살짝 쿵 돌렸습니다. 그리고 함께 온 콜라, 아, 맥콜. 음, 개인적으로 맥콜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목이 좀 말라가지고 일단은 너무 밥은 많이 말지는 말고 딱 요만큼만 일단은 말아볼게요. 아, 조금만 더 할까? 아, 이게 진짜 국물이 너무 맛있어. 그래서 좀 욕심나는데, 아, 살 빼야 되는데. 현재 햇반 한 반 공기 정도 넣은 것 같습니다. 햇반 반 공기 지금 넣었고, 자, 비벼가지고 또 맛있게 먹어봐야죠. 와, 이거 진짜 인생라면이야. 인생라면, 인생 컵라면. 이렇게 잘 풀어가지고, 또 원래 라면에는 또 찬밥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맛있어서 딱 조금만 삼십 초만 데워가지고 왔습니다. 자, 면도 일부러 조금 이렇게 남겼거든요. 원래 밥 말아 먹을 때 면이 조금씩 씹혀야 맛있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완성해 왔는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아, 진짜 쩐다. 와, 여러분 진짜 인생라면, 인생라면. 음. 아, 솔직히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라면 중에 왕뚜껑을 제일 컵라면 중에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왕, 왕뚜껑에다가 참치까지 넣은 거잖아요. 이건 뭐 싫어할래야 싫어할 수가 없죠, 이거는. 와, 조합이 끝장납니다, 진짜. 음. 그리고 밖에, 밥과 이제 함께 먹으면 더 맛있다는 이유도 알 것 같은 게, 솔직히 참치랑 라면 이렇게 먹었을 때는 참치가 별로 안 씹혔어요. 근데 이제 밥을 말아서 이렇게 떠먹으니까 안에 참치들이 지금 보이시죠? 네, 이게 막 씹혀요. 그리고 참치의 진한 맛도 더 잘 느껴지고. 아, 대박이다 이거.
네, 지금 너무 제가 조금 <laughs> 말없이 먹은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영상은 녹화를 종료하고 제가 또 따로 남은 거를 먹도록 할게요. 어, 영상 종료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참, 동원 참치 라면에 대한 리뷰 평가를 좀 해보자면 최고입니다. 어, 사실 뭐 그냥 왕뚜껑 컵라면에다가 참치를 넣은 거긴 한데 간편하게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고, 음, 정말 이천이백 원이 아깝지 않은 그런 인생 라면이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해보고, 다만 조금, 어, 겁나는 거는 참치나 참치 국물의 느끼함을 조금 피하시거나 싫어하신 분들은 얘에 대한 약간, 음, 호감도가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참치 그 기름에 어떻게 보면 느끼하고 어떻게 보면 고소한 맛이 너무 많이 나서, 어, 호불호가 조금은 갈릴 것 같네요. 음. 하지만 뭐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그 코였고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시... <laughs> 말도 꼬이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주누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